아침, 눈 뜨자마자 커피부터 찾나요? 그 한 잔이 사실 몸을 더 지치게 할 수도 있어요. 우리 몸은 아침에 스스로 깨어나려고 준비해요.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자연스럽게 올라오거든요. 근데 커피가 그걸 억지로 깨워버리면 몸은 오히려 피곤하고 불안해져요. 그리고 공복일 때 마신 커피는 위산을 자극해서 속을 쓰리게 만들 수 있어요. 그 한 잔이 위에 상처를 남길 수도 있죠. 아침엔 먼저 따뜻한 물 한 잔. 천천히 부드럽게 몸을 깨워주세요. 햇살처럼 하루를 맞이하는 느낌으로. 커피는 그 다음에 마셔도 늦지 않아요. 습관 하나가 하루를 달라지게 만들어요. 오늘 아침 물 한 잔으로 시작해보세요. 그리고 커피는 천천히 여유 있게. 몸이 원할 때 마시는 한 잔이 가장 맛있거든요. 작은 습관이 건강한 하루를 만든답니다. 아침 너무 서두르지 마세요. 천천히 부드럽게 하루를 시작하는 거예요. 커피는 조금 뒤에 여유롭게.